27번 보겠습니다. 1보다 큰 세 실수 ABC가 다음 관계식을 만족시킬 때 로그 C의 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결국은 한 문자로 통일해가지고 구체적인 어떤 식의 값을 계산해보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식은 A랑 B의 관계를 주고 있는 거죠. 요거를 지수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진수인 B는 밑 A의 81제곱이다. 자, 이렇게 되고, 자, 요거 두 개가 같다라고 돼 있는데, 자, 얘를 는 K라고 한번 둬볼게요. 자, 근데 A, B, C가 모두 1보다 큰 세 실수니까 요 K 값은 양수밖에 안 돼요. 그죠? 자, 그럼 먼저 얘랑 얘랑 같다. 이렇게 식을 써주면 또 지수식으로 적어보세요. 진수인 루트 A는 C의 K제곱이다. 자, 요 식 하나. 자, 그 다음은 얘랑 얘랑 같다. 여기서도 식이 하나 나오죠. 그럼 진수 C는 루트 B 밑의 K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결국은 이 세 개의 식을 이제 우리가 연립해가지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먼저 얘랑 얘부터 한번 연립을 해보죠. 이렇게 연립을 해보면 B는 A의 81제곱, 그 다음에 루트 A는 C의 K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A는 A의 2분의 1제곱이죠. 루트 A니까 A의 2분의 1제곱은 C의 K제곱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양변에 K분의 1제곱을 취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C로 표현이 되죠. C는 A의 2분의 1제곱을 K분의 1제곱 해주는 거니까 지수 법칙이니까 두 개 곱하면 돼요. A의 2k분의 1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C가 요렇게도 표현되고 요렇게도 표현되는 거니까 요 두 개를 연립하면 그냥 얘랑 얘랑 같다는 거예요. 즉 A의 2k분의 1제곱과 루트 B는 B의 2분의 1제곱이죠. 거기에 K제곱이니까 2분의 K제곱이랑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를 이제 문자를 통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B가 A의 81제곱이라면서요. 그럼 A의 81제곱의 2분의 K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계산하면 A의 2분의 81K제곱 이렇게 되죠. 자, 따라서 얘랑 얘가 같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2k분의 1과 2분의 81k가 같다. 양변에 2 곱해주고 그러면 k분의 1은 81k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k제곱은 81분의 1이에요. 그럼 k가 플러스 마이너스 9분의 1인데 k는 양수라고 했죠. 그래서 k가 9분의 1인 것까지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로그 C의 B, 얘를 이제 문자를 하나로 이제 통일해서 계산을 하면 되는데, 자, C가 A의 2k분의 1제곱이었죠. 그럼 로그에 C 대신에 A의 2k분의 1제곱 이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 B도 A로 표현할 건데 여기 돼 있죠. A의 81제곱 이렇게 돼 있죠. 자, 우리가 로그 성질 뭐였어요? 로그에 A의 m제곱, B의 n제곱이다. 이렇게 되면 얘는 분모로, 얘는 분자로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었죠. 그래서 m분의 n 로그 A의 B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었다. 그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역수로 가야 되니까 2k분의 1을 뒤집어서 곱해야 돼요. 그럼 2k 곱하기 요거는 그대로 나오니까 81. 뒤에 남는 건 로그 a의 a죠. 그건 어차피 밑과 진수 같으면 1이니까 얘만 계산하면 돼요. K가 9분의 1이니까 얘랑 곱하면 9죠. 거기다 2 곱해주면 최종적인 정답은 18이 되겠습니다.